안녕하세요. 메디풀티비의 김호층입니다. 제가 어제와 이어서 오늘 연속으로 실시간 방송을 하게 되었습니다. 이 뒤쪽에 이렇게 뭐 날씨가 더워가지고 시원한 배경으로, 바다 배경으로 하였는데, 어, 여러분 어떠신지요? 어, 우리 그 영상 제작팀에서 좀 고생을 많이 한 것 같습니다. 제가 좀, 좀 까다로워져 가지고 나이가 드니까 뭐 하는 건 없으면서 이 바라는 건 많아 가지고 고생 좀 많이 했습니다. 오늘도 배경도 놓고 이렇게 한번 해봤는데, 자, 진행부터 이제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오늘 그 공지해 드린 것과 같이 어, 메디풀 원샷 사과 방제가 왜 실패했는가, 그리고 우리가 진짜 말하고 싶은 것, 여기에 대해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 부 시작하겠습니다. 사과 방제 실패, 문제는 원샷이었을까? 원샷의 한계일까? 어, 어떤 분들은 그런 이야기를 하십니다. 사과 방제를 위해 원샷 제품을 썼는데 오히려 병이 더 심해졌다. 이런 피드백을 많이 들었습니다. 당연히 가슴 아픈 말이죠. 그래서 저희는 먼저 스스로에게 물어봤습니다. 진짜 원샷이 문제였을까? 사실 저희 제품은 그 전에 수많은 시설 재배 농가에서 파프리카, 토마토, 오이, 딸기, 애호박 방제의 효과를 많이 인정받아 왔습니다. 그리고 그 대부분은 엽면 시비를 주로 해왔죠. 최근에는 어, 관주로 많이 하시라고 이렇게 했습니다. 그러나 사과는 조금 달랐습니다. 대부분 뭐 오천 평, 만 평, 뭐 이만 평 이렇게 이제 하시다 보니까 어, 주로 뭐 에스에스기를 동원해 가지고 엽면 시비를 많이 해오신 것 같아요. 그래서 어, 요즘 같으면은 뭐 탄저, 어, 그런 쪽으로 방제를 많이 하고, 그리고 지금 뭐 충청도 지역 충주 부근에서는 어, 좀 뭐 화생병 때문에 어, 방제를 많이 하시는 것 같습니다.
어, 그래서 결론부터 말씀드리면은, 어, 우리 뭐, 에, 화상병에 대한 사진이 조금 나오네요. 이렇게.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엽면 시비라는 방식 자체가 실패의 원인이었습니다. 그래서 이 부에서는 엽면 시비의 한계, 그리고, 어, 우리 메디풀을 또는 친환경 방제제를 바라보는 이중잣대에 대해서 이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엽면 시비란 말 그대로 잎에 직접 약을 뿌려 약효를 흡수시키는 방식입니다. 기존 농약도 대부분 이 방식을 사용합니다. 그런데 어, 이상하죠. 기존 농약을 뿌리고도 효과가 없으면 그냥 올해는 뭐 기후가 문제였다 하고 그냥 넘어가 버립니다. 하지만 원샷을 뿌리고 병징이 나타나면은 바로 이 제품이 문제다 라고 말합니다. 그래서 저희들도 사과 방제에는 기존에 굉장히 부담스러웠습니다. 그래서 기존의 방제 어, 스케줄에다가 저희들 제품을 한두 번 더 어, 살포하고 어, 또는 중간에 한번 빼고 저희 약을 살포하도록 그렇게 권해 왔었습니다. 새로운 제품 신기술에는 무조건 효과가 좋아야 된다라는 어, 기대가 붙습니다. 그래서 기대 못 미치면은 실망이 아닌 그런 비난으로 이제 돌아오는 것 같아요. 그래서 어, 삼 부에서는 어, 사과에는 왜 엽면 시비가 안 통했을까? 뭐 그렇게 저희들이 이제 한번 고민을 해봤습니다. 그래서 사과나무는 잎 표면에 어, 여기 사진이 나오겠는데 두꺼운 이렇게 이제 큐티클층이 있습니다. 이 말은 곧 엽면 흡수가 잘 안 된다는 뜻이죠. 여기에 햇빛이 강하면은 약재가 말라버리고 혹시 비라도 오면은 약효는 씻겨 내려갑니다. 결국 약은 잎에 닿기는 했지만은 사과나무 몸속으로는 들어가지 못한 겁니다. 그래서 병이 안 잡히고 심지어는 엽면에 화상이나 얼룩처럼 보이는 병징이 남습니다. 그래서 이건 제품 문제가 아니라 사용 방식의 문제라고 저희들은 이제 어, 결론을 내렸습니다. 사과의 가장 효과적인 건 관주. 이거는 뭐 저희 제품뿐만 아니라 어, 뭐 기존 농약도 마찬가지죠. 즉 뿌리를 통한 약제 흡수입니다. 그런데 기존의 어떤 관행 농약이라든지 이런 것들은 입자 사이즈라든지 이런 것 때문에 뿌리를 통한 흡수는 사실은 불가능하죠. 그걸 해결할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은 저희 회사의 나노 기술, 어, 그게 이제 저희들이 이제 말하고 싶은 오늘 요지였습니다. 그래서, 어, 어떤 분들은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이제 사부에서 이제 뭐 제가 다룰 건데, 어, 왜 메디풀은 과채를 하던 회사가 최근에 이제 소나무를 전념하는가, 이제 그렇게 이제 많이 이야기를 해 주신다. 뭐 혹시 뭐 과채류를 하다가 돈이 안 돼 가지고 뭐 돈이 되는 소나무 쪽으로, 뭐 우리나라 뭐 한 칠십 퍼센트가, 칠십, 팔십 퍼센트가 이제 산이죠. 뭐 거기에 있는 소나무 쪽으로, 어, 뭐 그쪽 돈 되는 쪽으로 가는 게 아닌가, 뭐 그런 이야기를 많이 하십니다. 절대로 아닙니다. 그래서 사실, 어, 메디풀은 오랜 기간 과채류 방제에 집중해 오던 회사였습니다. 시설하우스, 양액 처방, 병해 애찰, 엽면 시비까지, 어, 시설하우스 하신 분들에게는 정말 원샷이란 익숙한 이름이었습니다. 그런데 최근 저희 회사 메디풀에서는 소나무 시드름병 이슈에 집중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러자 이런 말이 들렸습니다. 이제 메디풀은 과채는 안 하는 거야. 어, 사실 좀 그 말이 가슴 아팠습니다. 하지만 이제 오늘 이 방송을 통해서, 어, 오해를 좀 풀어야 되겠다 하는 그런 생각이었습니다. 저희들은 과채를 버린 게 아닙니다. 오히려 과채에서 쌓은 기술을 바탕으로 더 어려운 분야인 수목 방제로 도전을 했습니다. 그래서 제 오 부로 넘어가서 우리가 오늘 이야기하고 싶은 게 소나무 방제 기술은 결국 과채로 돌아온다. 이제 그런 주제로 제가 설명을 드리려고 합니다. 어, 최근에 뭐 저희 밴드에 이제 소나무 쪽으로, 어, 좀 사진이 많이 올라옵니다. 그래서 소나무 방제는 <clears throat> 기존의 어떤 뭐 산림청이라든지 시군에서, 어, 그냥 단순하게 엽면을 뿌리는 그런 방제 방식을 해왔습니다. 그런데 저희 메디풀에서는 단순히 약을 뿌리는 게 아니라 조직 내부를 살리고 내병성을 회복시키는 작업을 해왔습니다. 그리고 이 기술은 곧 다시 과채류 방제로도 돌아왔습니다. 그래서 저희들 최근에 아마 저희 회사에서 음, 엽면 시비보다는 관주로 많이 권하는 그런 방침을 저희들이 이제 농가에도 보급해 왔습니다. 그래서 어떤 분들은 그런 이야기 합니다. 이 관주를 하다 보니까 돈이 많이 든다. 근데 저희들이 아마 저희들 제품을 쓰는 사람들 매니아층, 어, 층에서는 어, 그런 이야기를 합니다. 뭐 십 년씩 써온 그런 분들은 전체적으로, 어, 메디풀을 쏘니까 어떤 그 경비, 농비가 오십 퍼센트 이상이 오히려 증대가 되고 수확이 약 한 수익이죠. 수익이 일 점 오 배 정도 늘어나더라. 그런 이야기를 많이 해 보십니다. 그래서 우리가 하고 있는 관주 중심의 약재 설계, 생리활성 기반 면역 강화 시스템은 어, 뭐 시설 농가에도 집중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들 이제 최근에 뭐 이참에 저희 자랑도 한번 해보겠습니다. 어, 소나무 쪽으로 저희들이 기존에 이제 방제해왔던 그 저기 그 농, 농가에서 저희 밴드로 사진을 뭐 좀 뭐 보내주셨죠. 그래서 그 사진을 보내주셨는데 그 사진을 우리, 어, 조금만 준비를 해봤습니다. 그래서 이참에 뭐 저희들 뭐 자랑도 한번 하고, 어, 앞으로 방제 방식은, 어, 엽면 시비에서 관주로 바뀌어야 된다. 결국은 뿌리를 통해서 약재가, 어, 주입이 되고 그 약재가 물관으로 올라가서, 어, 다시, 어, 광합성을 해서 체관으로, 물관 체관으로 이렇게 이제 순환되는 그런 방식을 통해서 그, 어, 튼튼하게, 어, 어떤 나무라든지 과채가 건강해야 된다. 이제 그런 생각이 이제 저희 회사의 방침입니다. 그래서, 어, 소나무 사진이 좀 준비가 됐는지 모르겠습니다. 음, 여기는, 예, 밀양의 올 초부터, 어, 농가에서 우리 그 대리점에서 뭐 삼행농산이라고 대리점에서 보내준 사진입니다. 그래서 올 초에 뭐 시들어가고 있죠. 뭐 저 정도 상태 같으면 아마 지금쯤은 거의 뭐 고사했던 그런 상태가 아니겠느냐. 예, 요렇게 됐는데 최근에는 뭐 많이 본, 어, 사진이 물론 이제 그 노화된 황화된 그런 잎은 다시 이제 살아나지는 않고 이렇게 신초가 이렇게 나옵니다. 신초가 나오면서 어떻게 보면은 이제, 어, 전정 효과가 있는 그런 사진입니다. 그래서 마지막으로, 뭐, 마지막 사진을 보면은 거의 뭐 오히려 건강한 그런 소나무가 됐는데, 여기는 어, 이천이십오 년 유월 이십사일, 어, 사진이 이제 마지막 사진이네요. 이렇게, 이렇게 이제 뭐 절도 구경 한번 하시고, 그래서 깨끗하게 이렇게 이제 소나무가 이제 살아난 그런 사진들이 보입니다. 그래서 앞으로 저희 회사에서 지금 그 소나무 시들음병, 저희들이 이제 슬쩍 한 말씀을 드린다면, 저희들 지금까지 소나무 쪽에는 어, 메커니즘을 이렇게 이제 나름대로 분석을 했습니다. 어, 어떤 지금 시기 칠월달, 팔월달 되면은 고온 다습한 시기에 어, 푸사리움균이 굉장히 만연해 있습니다. 그래서 땅 속에서도 균이 있고, 그리고 이제 뭐 공중에도 균이 있고, 그래서 특히 땅 속에 있는 균이 어, 상처받은 뿌리를 통해서 이제 흡수가 되고, 그래서 이제 물관을 막고 시들음병이 왔다가, 그리고 최근에 저희들이 이제 조금 이제 기존 방식과 조금 달랐던 게 거의 한 팔, 구십 퍼센트 정도, 한 구십 퍼센트까지는, 그러니까 뭐 한번 시들기 시작하면은 거의 한 이십 일 정도 만에 급작하게 고사가 됩니다. 근데 팔, 구십 퍼센트, 구십 퍼센트 이상이 시들 때, 그때 이제 일부에서는 어, 솔수염 하늘소가 상층부부터 이제 침입하기 시작해서 피씨알 검사해 보면은, 어, 소나무 재생충, 어, 병원균이 이제 나온다. 뭐 그렇게 이제 저희들이, 어, 결과를 잠시 한번 살짝, 물론 저희들이 이제 논문으로 준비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때 발표되기 전까지는 저희들이 이제 내부적으로 어, 축적된 자료 살짝 한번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저희들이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어, 뭐 저희들이 해보니까 한 구십 퍼센트까지 시들은 것도 이렇게 이제 원샷이 들어가서 물관을 깨끗하게 청소해 준다면은, 어, 그 다시 이제 재생이 되는, 물, 특정 물관은, 살아있는 물관은 재생이 되는 그런 것을 봤습니다. 그래서 그거를 저희들이 이제 뭐 사과라든지 또는 과채류도 마찬가지로 접목하는, 접목을 방식이 통한다. 뭐 그런 결론을 저희들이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그래서 <clears throat> 마지막으로 저희들이, 아, 우리 뭐, 우리 또 영상팀장 감독님께서 또 한번 해주시라 그러네. 예, 어, 자, 이참에 준비된 게 있습니까? 자, 좋아요, 구독, 정말, 구, 아, 예. 아, 좋아요, 아, 구독, 좋아요, 구독. 아이, 반대로 됐네. 예, 그래서, 예, 화면하고 이제 반대로 나와가지고, 그래서 꼭 좀 정말 부탁합니다. 제가, 어, 유튜브 한 지가 한번 한 오 년 정도 된 것 같아요. 그래서 아직까지, 어, 만, 아, 천이백오십 명, 아직 이제 천오백 명이 넘지를 않았는데, 저도 좀 의아스러운 게, 저희들 그 메디풀 밴드 고객은, 어, 벌써 뭐 만 명이 넘은 지가 훌쩍 넘었는데, 거기 있는 저희들 회원들이 어, 메디풀 티비로 이렇게 넘어가지 않는 게 첫 번째로 이상하고, 어, 그 다음에 이제 또 메디풀 또 구독자가 한 천 명 정도 되는데, 또 한번 이제 뭐 또 좋아요 뭐 이런 것도 사실은 상당히 좀, 음, 타 채널에 비해서 많이 부족한데, 좋아요, 구독은 절대로, 어, 비용이 들지 않습니다. 그냥 여러분 그냥 한번 클릭 꾹, 꾹 이렇게 한 번만 해주시면은 저희들 영상 제작하는데 많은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제 마지막으로 매점말을 이제 저희들이 이제 하려고 합니다. 저희들, 음, 뭐 어디든지 세상은 다 마찬가지입니다. 새로운 도전에는 오해도 많이 따릅니다. 하지만 저희 메디풀 식구들은 절대로 포기하지 않습니다. 우리는 더 넓은 생명을 위해 다시 과채로 돌아갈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그때까지 한 걸음 한 걸음 조금 더디지만은, 어, 저희들 황소같이 나가겠습니다. 지켜봐 주십시오. 네, 감사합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메디풀은 안전한 농산물을 재배하기 위해 많은 고민을 했습니다. 지금까지 농약은 있어서는 안 되는 것. 메디풀은 나노 기술을 결합하여 살균과 살충을 하나로. 메디풀은 잔류농약 검출 우려가 적어 강화된 피엘에스 제도의 강점, 안전한 농산물을 위한 회사, 믿을 수 있는 친환경적인 메디풀. 새로운 패러다임, 새로운 농산물의 가치, 주식회사 메디풀.